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요한입니다. 오늘 시간에 폴리메쉬의 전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트를 먼저 보시면 우리 폴리메쉬의 가격이 보합권에 있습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단기적인 큰 상승이 두 번이나 나와줬기 때문에 잠시 숨고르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현재 차트가 삼각형으로 수렴하고 있는데 이건 어떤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앞으로 상승이 나오든 하락이 나오든 앞으로의 방향성이 정해지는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우리 폴리메쉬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쭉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폴리메쉬가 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은 조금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한 번에 급상승이 나오는 코인은 절대 없습니다. 정확한 타점과 재료가 있어야 결국 상승을 한다는 건데, 자, 우리 폴리메쉬는 강력한 재료가 하나 있죠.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가치 분석을 통해서 우리 폴리메쉬가 도대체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그리고 우리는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오늘 영상 하단부에 많은 선물 가지고 왔으니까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짧게 수익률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은 백이십 퍼센트, 시바이누는 이백오십삼 퍼센트, 그 다음 도지코인은 삼백이 퍼센트, 폴리메쉬는 백삼십일 퍼센트, 세이코인은 이백삼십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 다섯 가지 종목 모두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이미 정보를 드렸고요. 많은 분들이 매수하셔서 큰 수익을 만들고 있으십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가려놓은 히든 종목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일억 원 이상 수익을 만들고 있고, 이건 딱 저만 알고 있는 종목인데 이걸 영상에서 공개하면 세력들의 타겟이 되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공개가 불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이 히든 코인을 알려드릴 방법이 하나 있죠. 바로 우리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정보를 얻어가시는 겁니다. 두 개 코인은 앞으로 열 배, 스무 배 이상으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소액만 매수한다고 해도 정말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종목입니다. 우리 소통방 입장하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는데 이쪽으로 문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우리 소통방 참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전혀 없으시고요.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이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드가 사십억 정도 있는데요. 제가 처음에 코인을 시작했을 때 딱 일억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사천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률을 달성하기 전까지 저도 참 많은 고비가 있었습니다. 저도 깡통도 차보고 빚도 있었습니다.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 대부분이 이런 경험이 있다고 생각이 들지만 제가 약 십오 년 동안 주식과 코인 트레이딩을 진행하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 결국 어느 정도의 교육과 경험만 있으면 사실 수익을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지금 장이 그만큼 좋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교육도 해드리고 있고 실시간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랑 무조건적으로 함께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저와 함께 큰 수익을 만드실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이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지지 않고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블랙록에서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일억 유에스디씨를 예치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최초로 비트펀드를 만들었고 그 이후에 알더블유에이 코인들의 폭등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중요한데 이 비트코인의 이티에프를 성공시킨 블랙록의 다음 목표가 바로 알더블유에이 메타이고 이천삼십 년까지 십육조 달러 이상을 상장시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자, 근데 우리 폴리메쉬가 어떤 코인이죠? 바로 이 알더블유에이 코인이죠. 이번에 엄청난 호재가 발생한 거고 이로 인해서 우리 폴리메쉬는 스무 배 이상 상승의 모멘텀이 생긴 겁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십육조 달러 이상을 상장시키는 게 목표라고 했는데 십육조 달러면 한화로 약 이경입니다. 정말 천문학적인 금액을 블랙록에서 제시했고 우리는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폴리메쉬가 조정을 받을 때도 있고 상승을 할 때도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가장 큰 상승을 해줄 게 뻔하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폴리메쉬를 적극적으로 매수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나는 폴리메쉬가 좋은 건 알겠고 한번 사보고는 싶은데 도대체 어디서부터 매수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리고 어디서부터 매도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 실력을 입증하기 위해서 우리 소통방 내용 오픈하겠습니다. 보시면 벌써 오만 팔천 분 이상 함께하고 있으시고요. 오 분이면 탄로날 거짓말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삼월 십구일에 폴리매쉬 삼백일 원 부근에서 무조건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옆에 삼월 십구일에 폴리매쉬 차트가 보이실 건데, 자, 삼백일 원에 정확하게 매수 들어가서 오늘 칠백팔십일 원까지 상승 나왔습니다. 우리 소통방 참여하시는 분들 이백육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왔고요. 우리 소통방 주주님들 너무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무료로 큰 수익 만들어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여하셔서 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소통방 참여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 소통방은 백 퍼센트 무료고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까 안심하시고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소통방 참여 의사 있으신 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이쪽으로 숫자 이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겠고요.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오만 팔천 분 이상 참여하고 있으십니다. 근데 이게 인원수가 너무 많아지면 제가 감당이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쉽지만 앞으로 오백 분까지만 더 선착순으로 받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으니까 사칭 조심하셔야 되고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이 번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소통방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